자, 159번 문제 봅시다. 자, 1,1을 지나는 직선 y는 ax 플러스 b가, 이거 y를 애매하노? 지금 이걸 왜 이래 놨을까 싶잖아. 얘가 어딜 지나? 1,1을 지나니까, 아, 지나면 집어야지. 이게 먼저잖아. 뭐 무슨 짓거리 할지 모르겠는데 친구들이. 그건 지나면 집어있는 거야. 이해갔지? 이 문제는 한데 얘가 어떻게 이 직선 위에 있으니까 집어넣으면 되는 건데, 이걸 만약에 집어있는 짓거리 안 하면 이건 하가 아니고 상이 된단 말이야. 본인이 난도를 올려버리는 거로 기초가 부족해서. 이해갔지? 지나면 무조건, 아, 지나는 사랑이야. 집어요. 자, 집어이면 어떻게 됩니까? 2는 a 플러스 b라는 멋진 식 하나가 나오죠. 얘는 우리가 언젠가는 이용해야 될 식이야. 바로 담가봅시다. 얘가 어떻게 얘와 수직이라네. 누구와? 오, 씨발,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자, 봐. 일단 얘 하나 얻어낸 상황에서 뭘 해야 되냐면, 일단 지금 이래 돼버리면 직선의 방정식이 깨지고 AB에 관련 식이 만들어지는데, 수직이라는 것은 뭐냐면 얘는 직선의 방정식과 직선의 방정식끼리의 versus야. 대결이란 말이야. 구도가 맞지? 얘를 다시 한번 더 써야 돼. 그러니까 y는 ax 플러스 b와 누굽니까? Y는 2분의 1 x 플러스 2분의 3이 서로 뭐 한다는 거야? 수직이라는 거야. 근데 친구들 요건 알죠? 어떤 두 개의 직선이 y는 mx 플러스 n과 y는 ax 플러스 b라 합시다. 자, 이 두 개가 서로 수직이 된다면 기울기의 곱이 얼마가 나와야 된다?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된다는 거 알고 있죠? 이 전설을. 자, 그러면 결국에 얘와 얘를 곱한 게 어떻게 2분의 a가 뭐가 나온다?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돼. a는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2구나. 뭐합니까? 킵 고잉. 진행해야지. A가 마이너스 2니까 집어하면 되잖아. 그럼 b는 얼마 나옵니까? 4 나오나요? 개쉽지? A 빼기 B 아래 마이너스 2에서 뭘 빼래? 4를 빼래 얘들아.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6 됩니까? 몇 번이죠? 2번이 답이 되겠네요.